남성 여러분, 겨울철에 따뜻함과 멋을 동시에 잡고 싶으신가요? 제 프랑스 친구가 추천하는 비즈니스 셔츠를 한번 입어보세요. 99%의 프랑스 신사들이 겨울 필수품으로 여기는 제품입니다. 안감은 메리노 울 일체형 플리스 소재로 만들어져 360도 밀착 보온이 가능하며 영하 20도의 프랑스 산악 지역에서도 체온을 25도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셔츠의 디자인은 남성의 신체 비율에 맞춰 설계되었으며 메모리 폼 섬유가 포함되어 어깨 윤곽을 강조하고 허리와 복부의 군살을 감싸주어 완벽한 역삼각형 비율을 연출합니다. 구김이 잘 가는 부분에는 방지주름 공정이 적용되어 세탁기 사용과 건조가 가능하며 체온이 오르면 자동으로 주름이 펴져 장시간 착용해도 우아한 이미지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. 클래식한 색상부터 밝은 색상까지 다양한 선택이 가능하여 비즈니스와 캐주얼한 자리에서 고급스러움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. 현재 연말 대규모 할인 중이며 해외 창고 제품은 50% 할인된 가격으로 최저만 7,475원에 구매 가능하고 재고는 단 126개 남아 있습니다. 소진 시 행사 종료됩니다.